요한계시록 1장 가이오의 선행과 격려의 말씀 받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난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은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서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로시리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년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일곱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르는 자들도 볼것이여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러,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자여 전능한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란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이 감동되어 내 뒤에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은 두루마리에서서 에베소 섬하나버가모두아리아사대 빌라델비아 라우디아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귀와 흰 양털 같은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뭇불에 달련한 빛난 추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아에 엎드려져서 죽은 자같이 됨에 그가 오른 손을 내게 얹고 이러시되 두려워지 하 말라 나는 처음이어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 죽었었노라 벌째다 이제 새새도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내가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본 것은 내 오른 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2장 에베소와 아, 에베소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금 사이를 거느리, 거느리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내 행위와 수고와 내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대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첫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니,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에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내 환란과 궁핍을 알거니와 세상은 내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여 사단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 오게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한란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내 생명의 관을 내게 줄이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보가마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자위의 날성 검을 가지신 이가 이러시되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 사탄의 권자가 있는 있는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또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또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내게 속히 가서 내 입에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췄던 만나를 주고 또흰 돌을 줄 터인데 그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할 것이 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두아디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안오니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행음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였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의 더불어 가늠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에 해계하지 아니하면 큰 환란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핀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아에 남아있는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에게 말하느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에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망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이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어, 질그릇을 깨뜨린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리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줄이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지어다. 사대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년과 일곱 별을 가지신 네가 이르시되 내가 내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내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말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게하라 만일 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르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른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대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단일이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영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빌라델피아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 진실하사 다 이세 열쇠를 가지시니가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내 앞에 서 열린 문을 두드러 두드렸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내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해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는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발 내 앞에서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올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해오리니 내가 가진 것들을 굳게 잡아 아무도 내 멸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곧 하늘에서 하늘에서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그의 그그 어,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아 라우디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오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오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러시되 내가 내 행위를 아노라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공부한 것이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거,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느니 내게서 불로 연단하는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벗어벗은 벗어벗, 어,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보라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4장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영광에 관한 말씀 받겠습니다 이후에 내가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난 일들을 내가 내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어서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 있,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러 24보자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장로들이 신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서 켠 등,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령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의 곧 전능하신 이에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로시리라, 장차로시리이시라. 음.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종기와 감사를 돌릴 때에 2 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종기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보장 자, 아, 임본, 임봉된 책을 취하신 어린 양에 가는 말씀 받겠습니다. 내가 봄에 보좌에 앉으신 이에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 밖으로 섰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봄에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냐. 하늘이에 이에나 땅이에나 땅 아래에 능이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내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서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 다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는 하나님의 일곱 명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시니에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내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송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각 족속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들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이 땅에서 왕로로 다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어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호와 지혜와 힘과 종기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서 땅위에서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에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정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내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하더라 6장 7 봉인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7 재앙 말씀 받겠습니다. 내가 보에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내 생물 중에 하나가 오랫소리 같지 말하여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 그 탄자가 화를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 죽이게 하고 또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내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대라니의 밀한데요. 한대라니의 보리 석대로다. 또 감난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봄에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이 권세를 얻어, 검과 흉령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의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내 대주제여 땅에 거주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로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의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어, 상복같이 검어지고 다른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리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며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 바이... 바위 위에 말하되, 우리 위에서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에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7장, 아, 인치심을 받은 14만 4천 명에 관한 큰 무리의 말씀 받겠습니다. 이루에 내가 내 천사와 땅, 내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뒀는 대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는 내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치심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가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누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살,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문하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무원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네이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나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이 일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 족속과 백성과 방 안에서 아무도 능히 셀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료가지를 들고 보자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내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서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종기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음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봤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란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성김에 보좌에 앉으신이가 그를 위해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줄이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뭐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세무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8장 네 개의 나팔 재앙에 가는 말씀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재단 곁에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앞금 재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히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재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피석힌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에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다, 풀도 타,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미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닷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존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햇불같이 타는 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들이 떨어지니 이 별들 이름은 쓴숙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숙이 되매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자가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춤이, 비춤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새 천사들이 부러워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구장. 우기의 나팔재앙에 관한 말씀 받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물며 내가 보니 하늘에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적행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적행을 여니 그 구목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며 해와 공기가 그 구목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고 또 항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이에 나오며 그들이 땅에 있는 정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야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을 해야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은 죽이기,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에 괴롭게만 하게 하시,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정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하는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으며 또 초로심경 같은 호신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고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정갈과 같은 꼬리와 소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사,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적행의 사자라 히브리어로 그 이름은 아바돈이요 헬라오는 그 이름이 아블로온이더라. 라아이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내가 들으니 하나님의 앞 금체단 내 뿔에서 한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유브라데의 결박한 내 천사를 놓아주라 하며 내 천사가 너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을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2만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한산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신경이 있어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세 재앙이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야 더라이 재앙에 죽지 않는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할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돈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수의 음행과 도둑질을 해결하지 아니하더라. 10장 천사가 든 작은 책에 대한 말씀 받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 내려오는데 그 머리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에 해갖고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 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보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을 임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바 바다와 땅을 바꿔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곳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일을 가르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 이루어 이루어지리라 하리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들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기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다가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내 배에서 쓰나, 내 입에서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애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